네 반갑습니다. 김일승의 발품 영어입니다. 여러분의 발음의 품격을 한층 올려드릴 수 있는 좋은 발음 비법 그리고 좋은 영어 표현을 배울 수 있는 김일승의 발품 영어입니다. 자 오늘은 요것을 준비했습니다. 단두 단어로 구성된 이편 일단 자막 보여주시죠. at all입니다. at all. 전혀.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딱 하시고 뒤에다가 at all을 넣으시면 전혀 라는 더 강조의 의미가 될 겁니다. 근데 원어민은 at all이라고 하지 않겠죠. at all이라고 할 겁니다. 왜냐하면 모음사의 t는 굴려지기 때문이죠. 모음사의 t는 굴린다. at all이 맞지만 at all. 자, 일단 자 해보시죠. At all. At all. At all. at all. at all. at all. 다시 한번. at all. at all. 되시죠? 모음사의 t는 굴려진다. at all. 이렇게요. 시트콤에 그는 나를 전혀 그리워하지 않는다. 라는 표현이 나온 적이 있었어요. he. 어떻게 할까요? 한번 해보세요. 그는 he. 뭐뭐 하지 않는다. doesn't. 나를 그리워하지 않는다. he doesn't miss me. 까지만 하면 되겠죠. he doesn't miss me. 그는 나를 그리워하지 않는다.인데 오늘 배운 전혀 at all을 넣으시면 he doesn't miss me. at all He doesn't miss me at all. 이렇게요. He doesn't miss me at all. 자 해보시죠. He doesn't miss me at all. He does not miss me at all. He doesn't miss me at all. He does not miss me at all. 다시 한번 He doesn't miss me at all. He does not miss me at all. 되시죠? 몇 가지 제가 표현도 알려드릴게요. at all을 활용하시는 방법. 나는 어떤 것에 동의하다라는 표현이 있죠. agree with agree with 나는 너의 너에게 너의 그런 의견에 동의한다라는 표현을 하고 싶으면은 i agree with you. i agree with you. 맞죠? 나는 너의 그런 말에 동의하지 않는다. i don't agree with you. 맞죠? i don't agree with you. 전혀 동의하지 않는다. 오늘 배웠던 at all을 넣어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i don't agree with you at all. i don't agree with you at all. at 어른 t를 항상 굴려서 자 해보시죠. I don't agree with you at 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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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I don't agree with you at all. I don't agree with you at all. 이렇게 at 어을좀 붙여 보셨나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음, 너는 잠을 자지 않았다. 너는 잠을 자지 않았다. You didn't sleep. 쉽네요 You didn't sleep. 너는 잠을 자지 않았다. 너는 잠을 전혀 자지 않았다. You didn't sleep at all. You didn't sleep at all. 이렇게요. 근데 이제 이거는 물어보는 겁니다. 인토네이션만으로도 의문문을 만들 수 있어요. you didn't sleep at all. 이렇게 하면 너는 잠을 전혀 자지 않았다. 이런 말이겠지만 you didn't sleep at all. 이렇게 끝에를 딱 올리시면은 너가 잠을 전혀 자지 않았다고라는 뜻이 되겠죠. 끝틀하면 올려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써먹는 말이니까요. 상대방한테 잠을 전혀 자지 않은 사람한테 이렇게 해 보세요. 자, 해 보시죠. you didn't sleep at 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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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you didn't sleep at all. you didn't sleep at all. 끝때 여러분 잘 됐나요? 세 단어 여름 sleep at all sleep at all 이런 것들도 놓치지 마세요 sleep at all 하지 않고 sleep at all sleep at all sleep at all, sleep at all? 한 번에 sleep at all sleep at all 한꺼번에 다시 한번 해보시죠 you didn't sleep at all you didn't sleep at all 여름까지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하나만 제가 더 활용해 드리겠습니다 나는 그것을 기대하지 않았다 나는 그것을 기대하지 않았다. 어떻게 할까요? 기초문장이죠? I didn't expect it. I didn't expect it. 붙이면, I didn't expect it. expect에 t를 뒤쪽으로 붙여서, expect it. e x p e c t 의 발음하다, 기대하다 발음할 때는, 그 e x p e c t 의 p를 된 소리로 하시면 됩니다. expect가 아니라, expect. 이렇게요. I didn't expect it. 근데, 오늘 배웠던 전혀를 넣으셔서 나는 그것을 전혀 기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영어 회화로 쓰고 싶다면 I didn't expect it at all. 네 단어를 열어마셔야겠네요. 도전해 볼수 있겠나요? Expect e d at all. 요거 같이 해보죠. 일단은 expect, expect. 항상 어려우시면 하나 했다가 두 개, 세 개, 네개 이렇게 해보세요. Expect 됐죠? 그다음에 이까지 expected, expected, expected. 됐죠? t 까지 붙여오는 겁니다. 이제, 에의 그, expect의 t를 굴려야 됩니다. expected at. expected at. expected at. 자, all까지 붙이는 겁니다. 천천히. expected at all. expected at all. expected at all. 이렇게요. expected at all. 이렇게요. 나는 그것을 전혀 기대하지 않았다. 다시 한번. I didn't expect it at all. I didn't expect it at all. 자 해보시죠. I didn't expect it at all. I didn't expect it at all. I didn't expect it at all. I didn't it at all. 다시 한 번. I didn't expect it at all. I didn't expect it at all. 이런 것들은 좀 연음은 쉽지 않죠. 천천히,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발품 영어의 포인트는 전혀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at all이었는데 발음 기술 포인트, 몸사의 t는 굴려지더라. 그래서 at all보다는 at all로 정리하시면 되고 오늘 네 가지 표현을 한꺼번에 응용을 해봤죠. 아까 he doesn't miss me at all. 그는 나를 전혀 그리워하지 않는다. He doesn't miss me at all. 요거 기억하시죠? 다시 한번 해보시죠. He doesn't miss me at all. He does not miss me at all. 기억하시고 나는 너의 말에 전혀 동의하지 않는다 해 보죠. I don't agree with you at all. I don't agree with you at all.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너 전혀 잠을 자지 않았다고라고 해 보죠. You didn't sleep at all. You didn't sleep at all. 요거 기억하시면 되고 나는 그것을 전혀 기대하지 않았다 해 보죠. I didn't expect it at all. I didn't expect it at all. 마지막에 조금 어려웠죠. 많이 반복해 보시면서 오늘 수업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김희승의 발품 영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발음의 품격 많이 올려지셨나요? 그리고 오늘 표현도 잘 활용할 수 있겠나요? 전혀라는 뜻에. 그런 앳어를 넣으시면 더 강한 부정의 의미를 여러분이 전달할 수 있겠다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는 다음 발품 영어 시간 때보다 재밌는, 재밌는 표현, 재밌는 발음 기술로 여러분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